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구일 배틀 오브 카오스가 드디어 이제 한국에 정식 발매된 날입니다. 어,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그닥 관심 없고 오늘 마스터 듀얼이 나오는 날이다 보니까 다들 그거 하러 가가지고 저 같은 아싸는 그냥 조용히 짜져서 이거나 뜯기로 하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special pack이라고 해가지고 초도한정 대상품 뭐 이제 블랙 매지션 ultra rare 이제 겟 캠페인에서 되어 있는데 이게 전국에 오백 장밖에 없는 그 유희왕 일 권에 나오는 그 하라제 블랙 매지션 이제 일러스트가 되어 있는 카드인데 오늘 한번 이거를 좀 이제 까보면서 달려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뜯을 준비는 다 되었고 지금 이제 special pack부터 그럼 좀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special pack 대신에 저 이제 이벤트 쿠폰이 이제 들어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어, 어, 이거 좀 이게 좀 뜨는 것보다는 쿠폰을 한번 좀 떠보는 걸 좀 바래서 제가 또 텐 사우전드 드래곤을 한 팩만나 또 뽑은 사람 아닙니까? 예? 음, 시작부터 우리 이제 매지션, 블랙 매지션 이제 필카로 또 자리 잡은 일루전 오브 카오스가 등장을 해줬어요. 이제 블랙 매지션 덱에선 세 장 채용해도 될 정도로 이제 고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카드이긴 한데 뭐 나는 블메덱 안 쓰니까 그렇다 치고 바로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우선 첫 번째 팩부터. 음, 일단은 지금 이제 뭐 첫 판부터 보통 이제 울레 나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이제 넘어가고 카드 선택! 어, 드래곤의 독재자라고 이제 옛날에 쓰던 이제 드래곤의 제왕 리마, 리메이크 카드죠. 뭐 실제로 쓰이는 적은 저도 본 적이 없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음, 좀 재미난 카드가 하나 나오긴 했네요. 뉴클리어 월드라고 이제 범용 몬스터 덱 특수 카드인데 일단은 뭐 자주 쓰이진 않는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좀 관심을 좀 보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메인 덱이 스크랩이다 보니까 근데 좀 이제 쓰기 힘든 카드인 것 같아서 뭐 그렇다 치고 음, 고스트릭 지워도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일단 뜯는 이유가 이제 고스트릭 카드를 진짜 이제 갖고 있어요. 예, 군대 맞춰준 친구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위해서 하나 좀 이제 맞출 거고, 예, 디디 그리폰. 음, 디디 덱 자체도 이제 그 우승 덱이 몇 번 올라오긴 했는데 저거는 일단 세 장 투입되는 카드고 뭐 다이놀피어 이제 덱융합 카드 같은 게 좀 나오긴 하네요. 음, 다이놀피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좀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그런 함저, 함덕 위주의 그 덱융합 시즈, 그 시리즈죠. 음, 그리고 절신조 시무르그라고 비행야수덱 이제 필크, 비행야수덱 이제 필카가 하나 새로 등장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그냥 사짜리 쓰는 뭐 블랙페더, 뭐 레이드랩터즈 이런 거면 그냥 다 써도 될 것 같아. 뭐 근데 나는 비행야수덱 안 쓰니까 넘어가고 후안더리즈에선 저거 참고로 못 써요. 에, 들어! 어, 죽은 자의 장소생이라고 또 하나 나오긴 했는데 어, 일단 지금 몇 팩을 깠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 레어 파티네요. 그리고 이제 드래그마 카브르라고 의식 마법으로만 따지면은 되게 이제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의식 드래그마가 이제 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극성 카드도 나오긴 했는데 뭐 극성이야 워낙에 이제 결과물이 망해서 이제 넘어가고요. 음, 죽은 자의 장소생 또 떴고 뭐 고스트릭 세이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스트릭에 처음 등장한 이제 레벨 사짜리 몬스터인데 어, 삼짜리였으면은 진짜 얼마나 좋았을까 싶지만 너무 아쉽습니다. 엑시즈를 좀 하기가 되게 힘들어졌어요. 음, 세일은 하나 더 나왔고, 예, 마지 크리보! 아니야! 크리보가 멋대로! 하지만 절반 정도 깠는데 슈레 하나 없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에 뭐, 푸른 눈도 이제 전용, 전용 유고가 나왔죠. 음, 굉장히 이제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백룡덱 우승덱에서는 보통 이제 사이드로 채용되고, 이제 백룡이 좀 싱크로라거나 의식으로 가다 보니까 융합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예, 일단 그 처음으로 슈레가 나왔는데, 다이놀피아 이제 도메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덱융합 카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게 그 트리트릭 같은 걸로 서치도 되고, 이걸로 상대 턴에 전개하다 보니까 뭐 욕겸 같은 것도 이제 같이 쓸 수 있는데, 범용성이 꽤 이제 좋은 거라기보다 이제 좀 상대 턴에 좀 쓰기 쉬운 그런 프리 체인 덱융합? 그게 좀 이제 사기죠. 음, 다이놀피아가 또 레어가 또 나왔고, 이 낙인의 사도라고 이제 지금 이제 어, 낙인 융합이 이제 나오면은 이제 낙인이 또 이제 일 티어 될 텐데, 데스피아가 그래갖고 지금 천위하고 제로 티어잖아요. 예, 되게 한 장씩 들어가는 카드고요. 음, 우리 이 차원의 전사가 이제 이렇게 해서 흑화가 되는데, 어, 이 카드가 이제 또 새로 나와주긴 했어요. 뭐, 물론 지금 이제 좀 쓰기 쉬운 편이 아니죠, 싱크로가. 음, 싱, 싱크로 몬스터가 지금 이제 채용률이 가장 낮긴 한데, 일단은 뭐 그런 카드가 있다는 것만 그냥 알아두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는 글쎄, 음, 고스트릭 워트리트라고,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몬스터를 마, 막아, 몬스터 효과랑 공격 다 막아주는 카드인데 이렇게 떴고, 어, 히스 에지르. 음, 히스이 자체가 이제 그렇게 성능이 되게 좋진 않은데, 어, 일단 뭐 히스이 덱을 짜는 사람이 주변에 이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일단 히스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음, 암령사 달크. 일단 이번 팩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인질 중에 하나죠. 어둠 속성 링크 몬스터인데, 어, 지금 이제 유희왕에서는 일단 어둠 속성 몬스터가 이제 제일 풀이 많아요. 어둠 속성이 이천 장, 땅이 한 천사백 장? 그 정도로 제일 많은데, 땅보단 어둠이 이제 범용성이 좀 더 높으니까 그렇다 치고, 다이놀피어. 음, 근데 이거 너무 레어가 좀 뒷팩에 몰려있는 거 아닌가? 어. 죽은 자의 장소생은 뭐 한 박스 만에 지금 세 장이 다 나왔어. 아무리 레어라고 해도 이제 뭐 마돌체, 마조레는 뭐 이런 것도 아닌데, 어, 일단, 어, 또 오르, 또 슈레가 지금 나오긴 했는데, 지금 울레가 한 장도 안 나오긴 하는데, 어, 후안다리즈 여행 준비가 지금 등장을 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후안다리즈의 프리 체인, 뭐 듀얼 스파크 이런 카드로, 후안다리즈가 벨러랑 이제 포영 이런 거 맞으면 그냥 이제 서렌 쳐야 되는 덱이었는데, 이게 나오면서 이제 굳이 달에서를 이제 채용을 할 필요가 없어졌어. 왜냐면 달에서가 포영을 막아내기가 참 되게 좋은 카드였는데, 지금 이게 나오면서 이제 뭐 스크래치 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Sacrifice Escape가 되니까 굳이 이제 그걸 쓸 이유가 전혀 없어졌고, 아, 에지르 또 나왔어? 왜, 왜 중복이니? 왜, 어? 왜 중복이야? 히스의 덱을 짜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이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중복이 떴고, 예, 공룡 미소녀, 다이놀피아 테이지아 짝이 나와줬는데, 아니 근데 왜 슈레만 내장 그 지금 계속 나오지? 울레가 하나 안, 안 나오고 있거든? 어. 그리고 이제 이번 팩에 또 이제 괜찮은 인질이죠. 푸른눈의 제트 드래곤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게 지금 이제 좀 울트라 레어로 떠졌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좀 이제 되게 기묘하게 생긴 디자인 덕분에 좀 많이 까인 그런 친구였는데, 현재는 이제 아백룡보다 백룡 덱엔 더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이제 디드라곤이 깽판 칠 때 얘랑 지금 이제 용의 영묘, 푸른 눈의 백룡, 제트 드래곤 이렇게 세 장만 써가지고 영묘 백룡 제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일 티어를 좀 이제 잡아먹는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용병으로 또 쓰였고, 예, 발번역의 희생자 히스이 제이가 히스이 제왕이 아닙니다. 히스이 테이입니다. 네, 거의 버닝 나코랑 다를 게 없는데 히스이는 좀 나오는 거 보고 좀 맞춰보도록 합시다. 울레가 지금 이제 뭐야 이거 울레가 다 좀 몰아서 뒤에서 나오네요. 예, 카오스 네프티스가 지금 등장을 했는데, 음, 카오스 계열 카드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나름 천왕경에서 좀 프리 체인으로 부활도 하고 고르고 이제 제외다 보니까 쓸만은 해요. 근데 이제 네프티스 덱에서 못 쓰고, 어, 일단 자체적으로 소, 소환하기가 좀 이제 힘들다는 그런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전용 덱을 짜야 이제 좀 쓸 수 있는 카드고, 음, 크리브가 또 멋대로 이제 또 나와줬군요. 음, 크리브가 또 멋대로 나와줬고, 음, 아직 이제 시크랑 멀티가 안 나오긴 했어요. 예, 과연 내가 이번 팩에서는 저번에 이제 배우카 깠을 때는 이비리 추, 그, 아, 이비리 추월에 그, 레프트레스 멜르지는, 어, 우리 카프 느지느 누나를 이제 그, 홀, 그 풀시크로 먹었는데, 근데, 어, 어, 시크랑 과연 얼티가 그럼 이제 세 팩 안에, 세 팩 나오는데 여기 다 있다는 거잖아요. 어, 가디안 키메라가 지금 안 뜨긴 했는데, 아, 잠깐만, 이거, 키메라, 아, 키메라 시크면 어떻게 하지? 키메라 풀시크 제발 기대해봅시다. 예. 사트루! 어, 어, 달크 시크면 그래도 나쁘잖아요. 달크가 좀 두 장이 좀 중복이 되긴 했는데, 어, 이 정도면 뭐 나쁘잖아요. 그럼 나머지 하나가 뭐 울레겠죠? 아, 방금 이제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좀 튕겼는데, 아, 뭐야, 이거 팩이 근데 중복이 좀 되게 많은데? 어, 일단 지금 이제 한 팩만 깠을 때는 좀 이제 약간 좀 망한 것 같아요. 예, 살짝 좀 망한 것 같은데, 결과물 자체는 되게 나쁘진 않게 나왔고, 그럼 일단 다음 팩도 또 바로 조져봅시다. 이번엔 한번 그냥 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손으로 그냥 뜯어보죠. 마법이니까 여행 준비가 그냥 바로 나온 것 같고요. 예, 여행 준비 뭐 나쁘진 않아요. 일단 저건 이거도 이건 그래도 중박은 치니까 나쁘진 않고, 예, 첫 팩부터 그냥 손으로 뜯어봅시다. 음. 그러고 보니까 이제 저번에 내가 버호대를 깔 때는 그 디드라곤이 이제 다섯 통 중에서 하나 나오는 걔 정신 나간 동입료를 보여줬거든. 아, 근데 이번 팩에서는 좀 이제 인질이 가디안 키메라밖에 이제 좀 범용성 좋은 인질이 없다 보니까, 음, 지금 이제 저걸 까는, 이 팩을 좀 까는 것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백룡덱 유저나 불매덱 유저, 그리고 이제 솔직히 메타에 좀 이제 그렇게 영향을 못 미칠 팩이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데스피아가 지금 이제 영 티어가 되면서 굳이 데스피아만이 아니라도, 아니더라도 이제 가디언 키메라 같은 게 좀 이제 메타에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치고 있어요, 의외로.
그래서 뭔가 좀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뭐, 어, 슈레가 일단 뭐 그래도 금방 나와줬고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제 그 블레이징 볼텍스에서 욕줄만 지금 나온 것처럼 메타에 영향 못 미치는 이제 똥팩이 될 것 같다, 좀 그런 평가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브레이징 볼텍스보다는 좀 낫다, 이제 좀 그런 평가를 듣고 있죠. 음. 근데 이제 아까 좀 이제 중복, 중복으로 나온 게 많아서 뭐 발크라던가 이제 에질이 좀, 에질이 두 장 나온 건 좀 약간 에바긴 한데, 아, 에질이 또 나왔네, 근데. 아, 히스이 진짜 이거 쓰지도, 누가, 누가 아무도 안 쓰는 것 같은데 나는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히스이를. 어. 그래서 중복이 떠도 이거 말고 뭐 이제 가디언 키메라라거나 차라리 그런 게 좀 중복으로 뜨면 얼마나 좋습니까? 어? 그러니까 아까 이제 나온 거 중에서 그 상검 이제 그 에이스 있잖아요. 그거도 안 나왔어요. 일단 상검에 하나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애가 하나 또 있긴 있는데 그것도 안 나왔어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이거는 드래그마 이제 알버스 세인트라고 해가지고 어 이제 사짜리 의식 몬스터가 나왔는데, 얘는 지금 이제 드래그마 의식덱에서 이제 좀 타점 보조해주는 그런 용도로 좀 쓰이고 있는 카드입니다. 예. 드래그마가 이제 의식이 워낙에 이제 좀 밀어주고 있긴 한데, 얘네가 이제 그냥 용병으로 쓰는 게 더 세기 때문에 그냥 드래그마 승률 덱으로 좀 쓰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제 섀도우 드래그마 추천해요. 의식 드래그마는 좀 이제 재미 덱이에요. 음. 생각해보니까 아까 고스트리 그 페스티벌도 안 나왔는데, 아, 저 페스티벌이 그래도 이제 세 장이 있어야 그 고스트릭이 좀 굴러가긴 하거든? 음. 왜냐면은 소환 조건이 너무 이제 소환 조건이 너무 사기라서 페스티벌이 그래도 하나 뜨길 바랬는데 페스티벌 안 나, 페스티벌이. 그리고 이번 팩에는 노말레오도 좀 이제, 아, 지금 또 하나 떴네요. 근데 어, 창검대사 칠성 용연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창검에서 좀 스토리로 따지면 이제 배신자 카드인데요. 어차피 이제 얘는 보통 이제 실전에서 안 써요. 이제 승연이라던가 뭐 꽃드라군, 블러드로즈 이런 거를 쓰는 게 훨씬 좋고, 진짜 패가 압도적으로 잘 잡히지 않은 이상 저거는 보통 쓸 일이 많이, 많이 없죠. 음. 그리고 이번 팩에서는 좀 노멀 레어라고 할게, 저번 팩에서는 이제 루이 큐피트라던가 지금 이제, 아, 이게 노멀 레어인가? 지금 이제 이거 처음 보는데 얘는 이제 나온 칠 싱크로 중에서 좀 이제 효과가 좀 명령형 제거 카드예요. 음, 효과 자체는 이제 되게 괜찮은 카드이긴 한데 후공 돌파용으로 쓰기엔 꽤 괜찮고, 이게 그 완전 내성인 뭐 이제 그 뭐 뭐 있냐, 완전 내성. 아이고, 그 말하는 도중에 아무튼 또 이제 아까 이제 안 뜬 푸른 눈의 타이렌트 드래곤도 나오긴 했는데, 어, 애니에서 이제 그, 그 뭐지, 도마편? 거기서 나온 카드고, 아무튼 그 단풍나무 아가씨 이제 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저게 이제 완전 내성인 흑드라곤 뭐 이런, 어, 페스티벌이 그래도 다행히 하나 떠줬어요. 음, 슈레만 지금 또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 울레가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나쁘진 않아요. 이게 일단 좀 세상에 떠줘야 이제 고스트릭이 들어가긴 하는, 돌아가긴 하는데, 과연? 음, 과연? 제발. 근데 프시크로는 좀 가디언 키메라 이런 거 좀 떠줬으면 얼마나 좋을 것 같은데, 아, 다이놀피아 이제 얘도 울레였어? 자, 다이놀피아 다 이제 좀 레어, 뭐 노멀 이런 파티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좀 울레 비중 이런 걸 좀 많이 차지하네요. 아니, 난 다이놀피아 짤 생각이 없는데 근데. 음.
명색의 지원도 이렇게 디엘씨로 좀 나와줬고. 아유, 드디어 떴어요. 예. 아, 이거, 아이, 또 귀여운 녀석이 하나 또 나와버렸네요. 이게 또 이제 메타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그 가디언 키메라인데, 솔직히 이제 모든 덱에 다 투입해도 될 정도의 이제 그 융합 몬스터예요. 얘 하나 등장으로 인해서 퍼니멀이라던가 뭐 데스피아 이런 거에서도 좀 이제 아드 수급량이 좀 엄청나게 좋아졌고, 음, 그 외에는 글쎄 모든 덱에서 이제 그냥 융합을 좀 재미로 써도 되긴 하는데, 뭐 어차피 그 초융합 같은 걸로 뽑자니 좀 이제 소환 조건이 안 맞아서 진짜 정통 융합을 그냥 이제 쓰라고 그냥 만든 몬스터죠. 저걸 소환할 수 있는 융합 카드가 뭐 대융합, 융합 퓨전 게이트, 그리고 데스피아 카드 두 장? 어, 그렇게밖에 없고, 아이고. 그리고 이제 디디디 이제 사장왕 데스마키나, 예, 효과 자체는 그 상대를 이제 프리 체인으로 오버레인이 만들어버리는 그런 이제 꽤 재미난 효과를 갖고 있어요. 이제 엑시즈 체인지도 이제 되고 아제우스 마냥 공격력도 이제 공수도 이제 삼천이라서 진짜 아제우스랑 스펙은 거의 동일해요. 그래서 이제 디디에서도 이제 지금 이제 한 장 이상씩은 필요 들어가는 이제 그런 개씹사기 카드고, 아직도 이제 아직도 시크랑 얼티가 나오진 않았어. 이 시크랑 얼티는 왜 맨날 뒤에 뭉쳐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아, 망한 것 같은데. 팩메인인데 거의 얘가 이제 역할이 암드 드래곤 그 레벨 십이랑 솔직히 다른 게 없거든. 아, 이번에도 푸식을 다 못 먹는 건가? 뭐 상품권, 아, 가디언 키메라가 또 나왔어. 아, 이거 가팩인데 좀? 그 얼티로 좀 나오긴 했는데, 어, 생각보다 꽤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얼티가 좀 이제 확실히 십일 기 이후에는 얼티도 좀 이제 처리가 되게 깨끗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진짜 십일 기 이후로는 이제 그냥 울레가 무난하게 못 썼는데 요즘엔 얼티가 더 그냥 더 꼴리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이번 팩 같은 경우에는 달크라던가 제트 드래곤 같은 게 좀 안 나오긴 했는데, 이게 좀 레어도라던가 이게 좀 몰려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 나중에 또 이제 정산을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팩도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도록 합시다. 아, 정말 아쉽게도 브라끈 매지션 그 쿠폰은 좀 들어있지가 않았어요. 일단 마지막으로 그럼 이제 그 좀 까보고 이번에는 풀시크라도 나올지. 어, 일단 괜찮아요. 제트 드래곤 정도면은 아주 그냥 상타치예요. 상타치. 매우 좋수. 일단은 백룡덱 말고도 이제 영묘백랑자투로도 쓸만한 이제 용병수다 보니까 이건 많을수록 좋은 거고요. 예. 지금 일단 이번 팩에서 좀 건질만한 걸 좀 골라보자면은 영묘백룡 제트 하는 이제 제트 드래곤이랑 그리고 이제 가디언 키메라, 그리고 또 이제 뭐 일단 그게 제일 큽니다. 예. 울레 계열 중에선 그거 두 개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달크라던가 카오스 네프티스 범용성 좋은 건 좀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아, 진짜 다행히, 근데, 아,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레어도가 좀 이제 괴상하게 뜨고 있긴 한데, 어, 몰려서 블랙 매지션 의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 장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뭐 아무튼 좀 이제 아직까지는 근데 좀 레어도가 좀 이제 몰려서 떠가지고 골고루 좀 모으지 못하는 것 같아, 이게. 음, 근데 의외로 레어 같은 경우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진짜 마돌체 마조레네 같은 게 이런 팩에서 나왔으면은 진짜 이제 사천 원, 아 지금 이제 지금 이제 한 장에 얼마였지? 한 만 원? 그럴 텐데 이거, 이거 대고 나왔으면 한 이제 이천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 좀 싶, 싶더라고요. 레어는 너무 잘 나와. 지금 이제 그 백명 궁극융합? 이런 거 이제 얼마나 나온지도 모르겠고, 어, 이제 파괴의 대항자, 얘도 이제 지금 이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그거죠. 예, 그 대행자스트 디엘씨죠. 어, 아우, 손가락 아파. 근데 계속 뜯으려니까 손이 너무 아픈데, 의외로. 그래도 일단 레어도는 좀 이제 꽤 잘 나오고 있어요. 이제 얘는 이제, 어, 맥팩맨인데 좀 지뢰 카드. 예. 불매건, 불매랑 이제 카오스 솔저랑 이제 합체한 카드인데 지뢰고요. 아, 제트 드래곤. 아, 나쁘진 않은데 기분이 묘한데? 나쁘진 않은데 기분이 묘해. 제트 드래곤이 많이 뜨, 아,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버우대 디드라곤 같은 카드다 보니까 굳이 좀 범용성으로 치자면은, 어, 근데 이거만 네 장? 아, 솔직히 가디안 키메라를 좀 쓰는 덱이 많아서 제가 좀 이제 퍼니몰이라거나 데스피아도 일단 갖고는 있는데 자주 쓰진 않지만 그냥 차라리 그게 더 떠줬으면 좋겠는데, 어, 드래곤 위주라든가 좀 팔축, 뭐 빛속성 이런 덱에 나도 그렇게 막 되게 많지가 않거든? 음, 일단 알버스 세인트가 뜨면서 저는 일단 그 드래그마, 이제 의식 드래그마 지금 짜고는 있는데, 예, 필요한 건 지금 그럼 다 나왔어요. 의식 드래그마 소스는 지금 두 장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게 일단, 어, 어, 이게 백명 소스가 좀 물려서 나오고 뭔가 불, 뭐지? 그 의식 불매? 그런 건 좀 잘 안 뜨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음, 시큐리티 포스 뭐 레어도 나왔는데 생각하니까 저번에 시큐리티 포스 그 시큐 이제 내가 시, 실수로 그 가위로 자른 거 그건 좀 빡치네. 그리고 이제 상검 그 십심도 등장을 했고요. 계속 뜯어봅시다. 예, 손가락이 의외로 좀 너무 아파요. 아야합니다. 아야해요, 손가락이. 어, 페스티벌이 한 장 더 뜨면은 좀 좋겠는데, 아, 개인적으로 근데 그냥 이건 슈레였으면 좋겠는데, 뭐 시큐라거나 좀 피시큐 이런 걸 좀 뜨면은 좀 약간, 나 삐, 삔또 상할 것 같거든? 어, 아, 아! 와, 풀시큐를 좀 오랜만에 먹었어! 일루전 오브 카오스 그래도 풀시큐가 나왔어요. 아, 내가 근데 불매는 소스를 다 갖고 있긴 한데, 아, 짜야겠다, 이거. 불매 이거 하나 더 구해서 어떻게 좀 짜봐야겠다, 이거. 아, 개꿀이네, 개꿀. 아, 이거 나도 풀시큐 잘 먹을 수 있어! 얼마 만에 풀시큐 먹는 거야, 이게. 달크도 그럼 이제 세 통 까면서 세 장을 다 모으긴 했어요. 음. 어, 일단 이번 팩은 좀 이제 그 불매가 안 뜬 것 치고는, 어, 불매 이제 그 하라, 하라즈 일러가 안 뜬 것 치고는 꽤 만족합니다. 예. 생각보다 결과물만 봤을 때는 좀 만족스럽고, 어, 얼티가 이제 그 사장왕 데스마키나가 나왔죠. 예. 다시 봐도 이제 얼티는 좀 이제 이쁘긴 하네요. 음.
와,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이제 나쁘진 않게 잘 뜬 것 같은데? 뭔가 결과물을 봤을 때는? 솔직히 버우대보다는 좀 이제 그 디드라곤 다섯 장 까서 다섯 통 까서 하나 나온 거에 비해서는 되게 혜자인 것 같아. 아, 근데 이번 팩에서 가디안 키메라 제발 한 장 떠줘. 제발 좀 떠줘. 어. 아, 제발 나머지 중에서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 이미 근데 나올 게 다 나와서. 네, 이미 나올 게 다 나왔거든요. 어, 마지막 팩입니다. 들어! 음, 어림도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정산합시다. 네, 대충 결과물입니다. 일단 달크 시크 한 장 포함해서 달크 세 장, 일루전 오브 카오스 두 장, 고스트릭 페스티벌 두 장, 가디언 키메라 두 장, 그리고 다이놀피어 컨트레기아 한 장, 카오스 넥서스 한 장, 타이란트 드래곤 두 장, 후원드로이드 여행 준비 세 장, 다이놀피어 도메인 세 장, 네, 팩메인 두 장, 칠성용현 두 장, 사장왕 이제 두 장, 알버스 세인트 두 장, 제트 드래곤 네 장, 네지르 세 장, 그리고 이제 히스이 테이 두 장, 그리고 이제 시리지아 이렇게 한 장 이렇게 떴는데, 음, 일단은 근데 범용성만 봤을 때는 히스이만 좀 이제 제외하면은 뭐 다들 이제 어느 정도 수요가 이제, 아, 고스트도 좀 수요가 없나? 나만 짜나? 아무튼 뭐, 예, 결과물 자체만 봤을 때는 베오카, 아, 베오카가 이제 버우대랑 좀 비교를 했을 때 나쁘진 않게 이제 좀 골고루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뭐 여기서 지금 이제 좀 영향을 미친 게 이제 백룡이랑 그 다음에 이제 또 달크하고 키메라, 일단은 보통 이제 이 정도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디디도 지금 이제 우승객에 날라오기, 그 이름을 남기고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일단은 지금 이제 어, 의외로 좀 이제 골고루 잘 나오니까 이 팩은 좀 이제 되게, 어, 팬 서비스 하나는 되게 이제 끝내준다 좀 싶고, 음, 일단 빨리 전 짜지고 마듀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빠염!